잠언 그러면 어떤 생각이 나요? 다른 어떤 성경들보다도 굉장히 뭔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그런 말씀을 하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모든 성경을 단순히 도덕적, 윤리적 교훈을 주기 위한 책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관점에서 보는 순간 우리는 중요한 것들을 다 놓쳐버려요. 단순히 그런 정도의 얘기는 세상에서 나오는 중요한 인문학 책이라든지 다른 종교의 지도자들이 한 얘기도 얼마든지 그런 얘기는 다 나와요. 말에 관한 얘기, 다른 쪽에서 훨씬 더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성경의 잠언은 뭐냐? 그래서 성경을 볼 때 제일 중요한 게 성경은 단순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는 데서 먼저 출발해야 돼요. 와, 그렇지, 나보고 착하게 살아나는구나. 그것을 배제하지는 않지만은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게 성경에 담긴 중요한 메시지들이에요. 첫째가 그 얘기고요. 그럼 잠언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들어요? 우리 잘 알죠? 잠언 1장 7절, 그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렇죠? 잠언 31장 30절, 우리 딸의 이름 제가 여경이라 지었는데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으리라. 그죠? 잠언이 1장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얘기로 시작했어요. 마지막 여호와를 경외하는 얘기로 끝이 나요, 사실은. 그죠? 그 얘기는 뭔가 하면은, 와, 이 말씀이 뭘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얘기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하라. 이런 얘기예요. 그 하나님과 관계에 관한 얘기. 또 하나는 뭐냐면은요, 성경 이 잠언부터 쫙 읽어가다 보면은 전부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참 많이 나와. 그죠? 그럼 그건 뭔가 하면요, 단순히 야, 너 이거 이거 해 저거 해 해서 하는 거라기보다는 뭐죠? 내 이웃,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예요? 사랑하라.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살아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그게 뭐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큰 그림 속에서 이게 들어가야 돼요. 오늘 많은 얘기들 나왔잖아요. 말, 입을 지킨다. 왜 지키죠? 이웃을 위해서 지키는 거죠. 이웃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죠? 이게 그래서 잠언에 흘러가는 얘기도 모든 성경이 그러하듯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 얘기로 쫙 흘러가는 얘기예요. 그럼 그런 관점에서 보다 보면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들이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가 막 보이기 시작해요. 자, 오늘 본문 이렇게 읽다 보면은 8절에 어떤 얘기가 나오는가 하면요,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런데 우리말 성경은 뭐예요? 사람 재물로 생명 구할 수 있다, 이 말 나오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지난번에 제가 랜섬 얘기했죠. 속전, 그죠? 속전. 그래 이건 뭐예요? 납치를 하고 나서 야, 돈 가져와. 그게 랜섬이란 말이야. 그러면 주겠다는 얘기라. 그럼 사람의 재물이요, 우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 이 말을 단순히 어떻게 그렇지. 돈이 있으면은 얼마든지 어떤 협박을 받았을 때 뒤에 협박 얘기가 바로 나오거든요. 우리말 성경은 그게 힘이에요. 그런데 개역개정을 보면은 가난한 사람은 협박받을 일이 없다, 이런 말이 나와. 그죠? 돈이 있는 부잣집 아들을 납치하지 돈 없는, 그죠? 가난한 자의 아들은 아무도 납치를 안 해. 그 말이잖아. 그죠? 그 얘기야, 이게. 그러면 와, 속전이라는 얘기가 뭘까? 그러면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뭔가 돈을 내야 되는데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면은 그렇지, 내 돈 많으니까 내 돈 주고 목숨 구하자, 이렇게까지 가는데요. 왜 이 얘기를 여기서 했겠어요? 여기 속전 속에요. 바로 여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속전이 담겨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협박받을 일이 없다, 이 말이요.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있는 자는 뭐죠? 진정한 랜섬으로 자기를 속죄물로 내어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느냐가 여기 은연중에 흘러가고 있어요. 그죠? 와, 그렇지. 나는 돈이 없어도 그러면 그때부터 뭐예요? 난 그분이 계시네? 그쵸? 아, 가난해도 협박받을 일이 없다. 이 말은 뭔가 하면 단순히 그냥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냥 가난한 자야. 그죠? 세상도 어느 누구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를 협박하지 못해. 이게 그 믿음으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을 보여주죠.
그리고 또 하나 맨 마지막에요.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라. 그죠? 생명나무. 어디 나와요? 창세기 3장에 나오는 얘기예요. 계시록에 나오는 얘기예요. 생명나무. 와, 단순히, 그죠? 그렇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다. 와, 이 말은 뭘까? 이 생명나무에 반하는 게 뭐예요? 선악과죠. 그죠? 자, 창세기 3장에 하나님이 아담을 이렇게 맨 마지막에 아담과 하와를 이렇게 창조하고 나서 이 선악과 먹지 말라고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과 아담의 대화를 가만히 들어보세요. 선악과 사건 후에 참 재미있어요. 하나님이 이제 대화를 걸어 말을 해. 아담 어디 있느냐 그랬어. 그랬더니 뭐예요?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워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 그죠? 가리고 숨었나이다. 그죠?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 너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구나. 이렇게 했을 때요. 그 아담의 반응. 진짜 쪼잔한 남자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라고 주신 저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주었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죠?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관계가 어떻게 돼요? 선악과라는 그 사건 이후에 바로 뭐예요? 저 여자예요. 그 여자예요. 그렇죠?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우리는 이런 영적 싸움의 세계에서 늘 살아가고 있어. 우리 다큐 식구들 중에요. 우리 숙자 언니, 뭐 헤란 언니, 뭐 수정자매 이러다가요. 그 여자. 그죠? 순식간에 바뀌어요. 이걸 내가 말 조심해야 되겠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실은. 잘 생각해 보세요. 너 말 조심해, 입술 지켜. 여기 말은 이렇게 했지만요. 그 속에 담긴 중요한 하나의 메시지가 뭐죠? 너 서로 사랑해. 그 사랑을 붙잡아. 하나님 사랑하고, 그죠? 수정이 사랑해. 그 얘기를 하는 거라. 그죠? 그리고 말은 그 뒤에 얘기라. 그러고 나서 내 말이 막 튀어나와. 와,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있구나. 그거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생명나무, 선악과, 여기서 주는 메시지가 나는 과연 선악과를 먹는 삶을 여전히 내가 살고 있느냐, 아니면 나의 중심이 생명나무 속에 이렇게 그 누리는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느냐, 그것을 이렇게 늘 비교를 이렇게 하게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다큐 식구들이 저는 긴 세월 동안 이렇게 오면서 진짜 하나님이 참 선하게 인도하셨고 참 고마운 게 많죠. 그동안 여러 가지 사건들, 기적들도 많이 일어났는데 여러분들에게 제가 그런 면에서 참 존경과 참 사랑을 보내고요. 이번 우리 캠프 때 있죠. 제가 굉장히 인상적인 한 장면을 봤는데 그게 뭔가 하면은 새로 나온 자매, 이나라라는 자매, 그죠? 딸 둘 데리고, 그죠? 사랑이와 하은이 데리고 나와서, 하은이가 언니지, 은혜라는 찬양을 했잖아요. 그리고 참 용감하게 각각 다 솔로 파트를 다 넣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 하은이가 다운 증후군이잖아요. 하은이가 하나님의 은혜를 부르면서 우는 거예요. 내가 바로 그 옆에 있었잖아요. 그게 뭐예요? 입술의 열매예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 근데 나도 모르게 울어. 다운 증후군 애들이 말을 잘해요? 아니죠. 어눌할 수밖에 없고 잘하지도 못하죠. 근데 그 찬양은 그렇게 분명하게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럼 나는 말을 잘하고 하니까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게 아니고요. 가장 필요하고 적절한 말을 할 수 있느냐, 그 얘기라. 그죠? 근데 때로 우리가 실수할 수도 있지. 그게 뭐로 되느냐? 나 너 사랑해. 실수도 괜찮아. 그게 이것을 바로 바꿔버리는 얘기죠. 우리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 아니, 천하의 아담도, 그죠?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로 붙여준 하와를 향해서 그 여자야, 그 여자. 그죠? 이게 순식간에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그렇다고 해서 야, 이 쪼잔한 놈아가 아니고요. 결국 우리 인생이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한계를 가지고, 그걸 뭐로 바꾼다? 아까 얘기했던 랜섬, 당신 자신을 들여서 나를 구원하셨고요. 내 목숨을 살리셨고요. 영원한 생명나무 속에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존재. 우리를 그런 자리로 그렇게 하나님은 이끌어 가고 계시고 이끌어 오셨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 중요한 게 뭘까 했을 때, 우리 김 목사님이 우리 유숙자 권사님 이렇게 전도해서 동창 전도하기 진짜 어려워요. 그거는 기적이에요. 그런 다른 말로 뭐예요? 김 목사님이 전도했다는 얘기가 아니지. 하나님이 끌어왔다는 얘기지. 그럼 그때부터 뭐가 일어나요? 더 엄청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뭔지, 이웃을 사랑하는 게 뭔지가 더 잘 보여요. 내가 했다는 순간이 확인되는 순간 뭐예요? 나의 공로지. 그게 선악과예요. 생명나무가 뭘까? 그렇지, 그분이 하셨지. 그게 생명나무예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 생명나무다 그랬잖아요. 그 소원이 누구에게 맞다? 하나님께 딱 맞아. 하나님 뜻에 딱 맞아. 그죠? 그게 이루어지는 것. 그분의 생명이 우리 속에 있는 거죠.
강력해요, 설교가. 네? 제가 납치를 한번 당했던 인간이에요. 근데
<laughs>
식사 끝난 다음에 드셔야 되니까.
하나님이 나를 빼내주셨구만, 돈 주고.
랜섬, 속전으로. 그 나를 위해서 아예 목숨을 구해 주셨다는 생명나무? 와, 우리를 선악과에 딱 어울리는 존재들인데 판단하고, 그죠? 남을 그렇게 정죄하고. 근데 우리는 생명나무 끌어가신대. 그런 당신을 축복해요. 사랑받기 위해 합당한 당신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